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현대 액센트신형 일 점 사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일월 육일 출고, 이천십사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육백육 킬로미터. 보시면 여기 조수석 뒤엔다가 교환이 됐고요. 이제 나머지 부분은 교환된 부분이 전혀 없고 골격 사고라든지 그런 큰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 전혀 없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측면 사진, 네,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앞좌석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리모컨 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 실내 너무 깨끗하죠. 운전석 파워 윈도우, 미끄럼 방지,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육백십팔 킬로미터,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휠이 살짝 찌그러졌는데 뭐 큰 문제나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 그리고 엔진룸까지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그 휠 타이어 그 한 곳 빼고는 뭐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네, 조수석도 괜찮고, 네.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일월에 출고된 이천십사 년식 현대 액센트신형 일 점 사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칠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